사람, 사이의 존재. 나무와 나무 너무 가까이 심어놓은 두 그루는 잘 자라지 못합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그늘을 드리우기 때문이죠. 그 그늘 아래선 다른 풀들 역시 성글고 창백합니다. 그러고 보면 숲을 이루는 건 나무들만이 아닙니다. 나무와 나무의 사이, 그 빈 곳이 풍성한 숲을 만든다는 걸 헐렁한 겨울숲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람이야말로 사이의 존재입니다. 인간은 사람과 사람의 사이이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합니다. 그 인간이 던져진 공간과 시간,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세간이란 말, 모두 사이를 뜻하는 간자가 들어있습니다. 사이라는 말은 실존의 필연적 조건이기 때문일 겁니다. 사이가 없다면 손과 손은 어디서 만날까요? 사이가 없다면 당신의 눈동자에 비친 내 모습은 어떻게 볼까요? 사이가 좋다란 말은 단지 서로 정답고 친하다는 뜻만은 아닐 겁니다. 어쩌면 오히려 적당한 거리를 마련할 줄 아는 그런 관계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. 태양과의 절묘한 거리 때문에 지구에 꽃이 피는 것처럼.